어디 오신 건가요? 오늘 여기가 부동산 어소시에이션인데요 세미나를 하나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한 달여 전에 약속이 잡힌 건데 드디어 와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들으시는 분들이 그러면 리얼터 분들이시 그렇죠 부동산 여기서 프랙티스 하시는 뭐 에이전트, 어드바이저 그다음에 또 몰기지 하는 그런 론 에이전트들도 계신 것 같아요 이 어소시에이션 자체가 뭐 코리안 아메리칸이라고 하는데 지금 오시는 분들 보니까 한국 사람만 있는 것 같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있네요 그럼 오늘 다루실 내용을 간단하게만 얘기해 주세요 오늘 다루는 내용은 아무래도 부동산 전문인들이시니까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이텍스 플래닝 아이디어가 있어요 인베스먼트 프로퍼티를 사서 페이퍼상의 로스를 일으켜서 기타 소득을 줄이는 데 활용하는 굉장히 파워풀한 아이디어인데 아마도 당연히 듣는 본인들도 물론 관심을 가질 것이고 또 이제 같이 일하는 클라이언트들한테 충분히 도움이 되는 정보일 거라고 생각해서 그걸 좀 집중적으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And in addition, that will also be subject to like 15% or more of event. Lots of good information, and it's very much along the lines of what my partner Austin and I are thinking as well in terms of building. A nonprofit and using it as a tax shelter for investments and for real estate purchases. So I think it's a perfect opportunity to learn how to create a better tomorrow. 오늘 강연 너무 좋았습니다. 특별히 유튜브에서만 잔정 선생님을 뵀었었는데 이렇게 직접 뵙고 또 말씀을 나눠 보니까 더 많이 배울 것들이 있었고 더 궁금해지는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교민 여러분들도 잔정 선생님과 함께 도움이 되는 말 많는 말씀 나누시고 또 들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